또 전문가다운 또 벨리 댄스의 정석을 만나보실 수 있는 순서입니다.
영원한 나의 동반자, 내 생애 반자요. 당신은 나의 동반자, 영원한 동반자요.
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즐거운 마음으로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여행을 떠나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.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. 후회 속에 갇혀진 너를 못 봐. 나는 알아 내게 보여 양처럼 빛을 내.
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다가와도 빛나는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.
세워 준비한 수내로 그 사람이 보고 싶어. 딩동댕 노래방 옆집 뒷집 쉬어간다.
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. 당신을
또 여러분들이 잠시 일손을 놓고 우리가 이렇게 하룻밤을 즐겁게 보낼 수 있었다는 게 정말 저로서도 정말 흐뭇합니다. 앞으로도 이런 좋은 기회가 다시 한번 왔으면 다시 한번 주십사는 뜻에서 여러분들 또 한 번 박수 한번 보내드리고요. 네. <laughs> 네. 그리고 우리가 정말 이 기회를 통해서 많은 화합의 기회가 됐을 것이라 믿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 행복하십시오.